혹시 앞으로 이렇게 노래 나와서 부르실 때 한 번씩 주변 풍경들을 한번 바라봐 주시면요. 딱 지금 이 계절에 이 시간에만 느낄 수 있는 그 감성과 이 배경들을 여러분만, 여러분만이 만끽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많이 누리셔야 합니다. 이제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. 다행히 저희가 이렇게 야외에서 공연을 할 수 있음이 정말 감사하게 느껴지는 오늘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도 오늘 이 시간을 이제 앞으로 다음 주 월요일이면 시월의 마지막 날이잖아요. 그날 좀 당겼다 생각하시고 오늘 좀 마음껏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팀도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팀도요, 어쿠스틱 혼성 듀오입니다. 여기 이 밴드도 이름이 굉장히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 소개해드릴게요. 헬로 유기농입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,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. 기다리는 마음같이 저조하여라 단풍 같은 마음으로 노래합니다. 길어진 한숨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이 와서 꽃 속에 숨었나. 코스모스 한들한들 피어있는 길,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.
걸어갑니다.
루루루 루루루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.
길어진 한숨이 이슬에 맺혀서 찬바람 미워서 꽃 속에 숨어 코스모스 한들 한들 피어있는 길 향기로운 가을길을 걸어갑니다. 걸어갑니다.
향기로운 가을길을 그대 없이 나 혼자 걸어갑니다. 코스모스
코스모스
한들 한들
한들 한들
피어있는 이 길을 걸어갑니다. 라라랄라 라라랄라
라라라라
그대 없이 나 혼자 걸어갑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